해변을 조금 걷겠습니다. 자, 해변이 어, 매우 좋습니다. 지금 비치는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에, 멀리까지 나가도 수영하는데 위험하지 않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자, 지금 아, 리조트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카약을 아, 탈 수 있습니다. 윈드서핑도 할 수 있고요. 예. 자, 비치는 지금 매우 낮아 가지고 위험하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배를 탈 수 있습니다. 아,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치를 따라서 레스토랑들이 있어서 레스토랑들이 대부분 분위기가 있습니다. 바다가 지금 매우 낮아 가지고 수영하기도 좋습니다. 자, 저는 센타라그랜드비치 리조트 앤 빌라 크라비를 지금 비치를 걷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세 시 오십 분인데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빠져가지고 어부가 저 아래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물이 이렇게 빠질 경우는 걸어서 아오낭 비치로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깊지가 않기 때문에. 근데 가는 길이 조금 험해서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지금 어, 센타라그랜드비치 리조트 앤 빌라 어, 비치 환경입니다. 자, 이제 저는 어, 배를 타러 가겠습니다. 자, 지금 이곳은 센타라그랜드비치 리조트 앤 빌라 해변입니다. 자, 저기 보이는 배까지 저는 걸어가야 됩니다. 현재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동안 이 비치를 걸어서 jetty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위에는 이와 같이 멋진 절벽이 보입니다. 물이 많이 빠져 가지고요, 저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지금 jetty에는 보트에서 내린 사람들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체크인하러 오는 거겠죠.
자, 이 beach는 전용 beach입니다. 센타라그랜드비치 리조트 앤 빌라 크라비의 소유로 외부 사람들은 들어올 수 없는 구조입니다. 자, 저기 보이는 데가 jetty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에, 기암 절벽, 저게 크라비의 상징이기도 하고 센타라그랜드비치 리조트 앤 빌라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Jetty 위로 사람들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See you? <laughs> Yes. 아, 네, 저는 jetty를 타고 자, 드디어 노파라타 비치 선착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